안녕하세요. 저희 또 이렇게 손해배상 이 사건들 또 손해배상 관련해서 좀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 들고 온 박광훈 변호사입니다.
강민아 변호사입니다.
희도의 최한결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미성년자들이 이제 사고를 친 경우, 즉 누군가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 누가 그 미성년자들이 입힌 손해를 책임져야 하는가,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 주제를 정한 좀 맥락이 있어요.
뭐죠?
최 변호사님이 <laughs> 네, 버스에서 너무 시끄럽게
제가요?
아,
<laughs> 네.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좀 재밌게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네. 그 수위를 조절해서 <laughs> 네.
갑작스럽게
아, 근데
네.
두니까 잘 모르겠네.
네.
뭐 아무튼 요즘에 뭐 노키즈존이다 뭐다 이런 거 많은데, 그리고 초딩이라는 단어가 요즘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요즘에 촉법소년이다, 학생들이 되게 뭐 폭력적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다들?
근데 미성년자들은 아직 인격적으로 좀 성장 과정 중에 있고 실수도 많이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모든 이제 미성년자의 행위를 어른들이 감싸주고 배려의 차원에서 수용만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맞아, 맞아요.
그렇습니다. 요즘 또 이렇게 저희 때는 참 많이 맞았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처벌 같은 것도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하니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먼저 저희 이 교통사고 관련해서 미성년자 껴있다 하면은
그렇죠.
음.
정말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이 사건이 있죠.
맞아요. 미성년자 교통사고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자전거와 관련된 사고인데요. 예를 들어서 2016년 당시 초등학교에 재학 중이던 한 초등학생이 인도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방향을 전환해서 뒤따라오던 행인을 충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행인이 충격으로 넘어져서 엉덩이 근육이 파열되는 피해를 입은 이런 사건이 있고요.
네.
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죠. 또 2018년에 12세이던 어떤 학생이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중앙에 설치된 시선 유도봉을 넘어 반대 방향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맞은편에서 오는 자전거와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네.
위 사고로 맞은편 자전거 운전자는 얼굴을 15바늘이나 꿰매고 늑골도 골절돼서 전치 10주의 치료가 필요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 전용도로에서 역주행한 거죠, 초등학생이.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또 2017년도에는 이제 12세, 뭐 마이 12세인가요? <laughs> 네, 이제
다 12살이네요.
다 12살이네요.
12세이던 이제 한 초등학생이 이제 주택가에서 이제 이 사고가 진짜 많이 일어나는 사건인데, 앞도 이제 안 보고 그냥 막 달린 거죠.
네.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뒤에서 이제 걸어가는 이제 행인을 들이받는 대참사가 일어났는데, 이제 당시 이제 사고로 이제 행인이 넘어지면서 대퇴골이 골절되는 그런 이제 상해를 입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게요. 근데 아직 초등학생이잖아요.
근데 초등학생들이 자전거, 뭐 아니면 뭐 스키 이런 거 타면은 좀, 네, 많이 나요.
사고가 좀 잦기는 하죠.
이게 걔네들이 컨트롤이 스스로 안 되는지.
예.
질풍노도의 막 달리죠, 그냥.
네, 흉기가 되는.
앞으로 안 보나 봐요.
네, 사실 이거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고 미성년자들 자전거, 뭐 킥보드 이런 관련된 사건들 정말 많이 존재하는데 이런 사건들의 최대 쟁점이 사실 이거거든요.
음, 음,
누가 봐도 미성년자의 잘못이 명백해요.
음, 음.
앞을 안 보고 가고 역주행을 하고 그리고 갑자기 회전을 하고. 그런데 미성년자에게 이 치료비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가?
돈도 없는데 그게 될까요?
그렇죠.
그러게요.
이때 항상 등장하는 판례가 있죠. 항상 등장하는 판례가 있는데 미성년자가 책임 능력이 있어 스스로 이제 불법 행위 책임을 지는 경우에도 그 손해가 미성년자의 감독 의무자의 의무 위반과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면 감독 의무자는 일반 불법 행위자로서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 이런 판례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3분을 하자면은 미성년자가 책임 능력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감독 의무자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또 감독 의무자가 이 손해에 대한 어떤 그 책임의 인과관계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이 판결을 항상 내리는데 이거 무슨 의미인가요?
그렇다면 감독을 했어야 하는 사람에게 어떤 책임이 인정된다는 소리
네. 음. 음.
음.
같은데 먼저 책임 능력이란 무엇인가요?
저희는 이제 그 손해배상 영역에서 책임 능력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자기 행위의 책임을 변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설명해드린 이 초등학생들이 자신이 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주위를 살피지 않고 자전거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laughs> 반대 방향으로 탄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뭐 잘못된 방법으로 자전거를 타고 있다 그런 위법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정신 능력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타고 있는 게 뭔가 그렇죠.
잘못된 건가?
음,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잘못된 것 같기는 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이제 그런 정신 능력을 저희는 이제 책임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책임 능력이라는 그 구체적인 기준이 법전에 나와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
그럼 언제부터 생기는지도 모르는 건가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실무에서는 보통 만 12세가 넘어가면은 책임 능력, 위법성을 인식할 그런 정신 능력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만 12세가 나온 거죠. 네, 만 12세가 넘어가면은 저희 판사님들은 책임 능력이 있다고 봅니다.
정리하면은 대법원의 확고한 입장은 결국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는 미성년자라면 자전거를 탈 때 앞을 잘 보고
네네.
음.
도로 반대 방향으로 자전거를 타지 않는 등 충분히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사고 방지에 대한 지적 능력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네.
그렇죠.
위법성에 대한 인식 이런 거죠.
네, 와.
그런데 이제 문제는 사실 이 초등학생들이 자신의 손해를 배상할 수 없는 상태에 있다는 것 같은데요. 네, 돈이 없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돈이 없는데 <laughs> 12살이 돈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돈이 없으시군요.
네.
돈이 없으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법원은 피해자에게 보상을 해줄 수 있는 능력자, 즉 초등학생의 부모님을 등장시킵니다.
네.
음.
그것이 바로 감독 의무자의 감독 의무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위 저희가 설명드린 사건에서 법원은 초등학생들의 부모님의 의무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자전거를 운행할 때는 앞을 잘 보고 인도에서는 자전거를 운행하지 않도록 하며 자전거 도로에서는 역주행하여 사람을 다치지 않도록 미성년자 자녀를 지도, 조언, 교육, 감독할 의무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법원은 이 초등학생의 부모님이 초등학생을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교육 감독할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고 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제대로 이제 교육시키거나 감독하지 못해서 사고가 발생한 것이라고 법원은 보는 것이고, 이제 그 같은 표현을 이제 저희 법조계에서 법리적으로는 이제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미성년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내 아이가 내가 보지 않는 곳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킥보드를 탈 때 그때에도 우리 부모님들의 의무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전거나 킥보드 그런 거 요즘 초중학생들이 많이 이용하잖아요. 혹시 미성년자의 이동 수단에 사고를 당하신 경우에 큰 피해를 입지 않으셨다면 너그럽게 훈육하고 용서해주는 게 아름다운 어른들의 배려일 겁니다.
그럼 너무
따뜻해.
근데
아름다울 것 같네요.
따뜻해, 따뜻해.
<laughs> 마음이 따뜻해졌어.
그쵸?
<laughs> 네.
다쳤는데 막 아파.
네.
병원에 입원을 했어.
어디 부러지고.
막 다 부서져.
아, 상해
<laughs> 네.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골절나고.
네.
법리적으로 부모님에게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것도 이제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훌륭한 말씀 또 너무 쉽게 말씀해 주셔서 간략하게 정리하자면은 이제 12세 정도가 넘어가면은 내가 자전거를 탈 때 안전하게 타고 다치지 않게 해야 되는 책임 능력이 있다. 그런데 이 12세가 넘어가는 이 초등학생들, 뭐 14세, 15세 사실 돈이 없지 않습니까? 사고를 일으켰을 때. 네, 그럴 때에는 이 12세 초등학생들의 부모님에게 이 같은 사고를 방지하도록 교육시키고 감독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모님도 같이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괜찮을까요?
그럼 만약 12세 전이면요?
12세 전이면은 최한결 변호사, 박민호 변호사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책임 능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그럴 여지가 실제로 있죠. 그렇죠?
아, 있죠, 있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이거는,
그럴 여지가 네, 네,
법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해석의
네, 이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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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영역이죠.
사실관계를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네, 그럴 때 이제 저희 변호사들을 찾아오신다면은 네, 이 권리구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도움이. <laughs>
네, 특히 잘생긴 최 변호사님 찾아가시면 <laughs> 아, 보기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그게 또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저 2부 하나요?
<laughs> 네, 또 2부 해야죠.
네.
네, 우리 한번 쉬고 갈까요?
아, 네, 좋아요.
네.